아무래도 팀 쿡이 스파이를 또 잡아낸 것 같습니다. 데일리 정곰. 바로 어제 데일리 정곰으로 전해드린 소식이 9월 10일 아이폰 공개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네, 아니었습니다. 팀 쿡의 낚시질 성공인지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는지 알아보죠. 낚시질에 대해 의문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낚시질이라고 하면 과거 팀 쿡은 상습적 정보 유출 때문에 골머리를 앓은 적이 있습니다. 이거 뭐 비밀이 거의 없는 수준으로, 뭐 물론 틀리는 경우도 있긴 했었지만 대부분의 아이폰 정보가 출시 전에 유출되곤 했었는데요. 2020년에 아이폰 OS를 통해 존 프로서라는 애플 루머 정보를 퍼뜨리는 트위터리안을 문 닫게 만든 적이 있었죠. 물론 지금도 활동 중이긴 하지만 루머나 사전 정보 등이 많이 보이지는 않고 있네요. 사실 이때 팀 쿡이 의도적으로 아이폰 OS라는 키워드를 내부자들에게 알려줬고 그 내부자들이 이 존 프로서에게 정보를 전달했다는 걸로 해당 담당자들을 해고시켰다, 뭐 이런 얘기들이 돌기는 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의도적인 거짓된 정보를 퍼뜨려서 유출자를 색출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의견인 건데요. 그리고 2018년에도 디지털 포렌식 방법으로 유출자를 색출해 해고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유출하는 게 마케팅에 <laughs> 도움이 되지 않나? 뭐 여튼 그렇다면 과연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유출자를 색출을 하기 위한 방편이었을까요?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계시다시피 <laughs> 아닐 겁니다. 또 다른 의도가 있었겠죠. 과거 존 프로서의 경우도 iOS가 아닌 아이폰 OS가 새로 출시된다는 엄청난 떡밥에 걸려들었었고 덕분에 대대적으로 유출자를 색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정도 급의 내용이 아니라면 사실상 내부 유출자 색출을 위한 떡밥이라고 보기엔 어려운 면이 있죠. 이번 경우 정말로 언론에 공개된 것처럼 9월 10일이 공식 행사 일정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번 공개 행사 일정이 밀린 건 미국 대선 토론 때문인 걸로 보여지네요. 대선 토론 일정은 9월 10일 밤 9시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이상한 생각이 들죠. 애플 이벤트는 태평양 표준시 10시에 이루어질 계획이었어요. 같은 날 태평양 표준시 기준 오후 7시에 이루어지는 대선 토론과 무려 9시간이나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애플의 결벽증에 가까운 태도가 여기서도 드러나는 것 같네요. 유튜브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상이 공개되고 48시간 동안의 조회수 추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 사이에 별다른 이슈가 없어야 내 콘텐츠가 지속적으로 주목을 받을 수가 있죠. 애플도 마찬가지로 생각한 걸로 보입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고 대중들이 이벤트 사실을 잊게 되면 매출에 조금이라도 영향이 미쳐질 것으로 본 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더불어서 애플 이벤트가 오전 9시에 이루어지고 그 이후 오후 7시에 대선 토론이 있다고 하면 사실 아침에 사람들이 애플 이벤트를 보고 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대선 토론의 영향으로 살까 말까 고민했던 사실도 까먹고 그냥 바꾸지 말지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아이폰을 사지 않게 될 가능성도 있을 거라는 거죠. 다음 아이폰으로 넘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매출에 치명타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 애플 이벤트가 방송되고 나서 바로 사전 예약에 참여할 수 있도록 뒤에 시간을 최대한 비워놓기 위해서 9월 9일로 땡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럼 그냥 9월 11일로 미루면 될 텐데 그걸 왜 9월 9일로 땡겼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9월 11일은 우리에겐 좀 낯설 수도 있겠지만 미국에 있어서는 큰 이벤트가 있는 날이죠. 바로 9.11 테러가 있었던 날입니다. 이날에는 여러 가지 추모 행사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잔치의 성격에 가까운 애플 이벤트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판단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9월 12일까지 일정을 미루자니 9월 20일 배송 일정인데 예약 구매 시간이 8일뿐이라 이 역시 판매량에 영향이 갈 수 있다고 판단한 걸로 보여지네요. 역시 팀쿡은 물류가 유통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예민한 시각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마케팅도 물류와 상당히 밀접하게 물려있기 때문에 신경을 당연히 쓰고 있을 것이고 이 때문에 일정이 변경된 것으로 보이네요. 다른 것보다도 한 큰 기업을 이끄는 CEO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기업의 매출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안 중요할 수가 없어. 이거 안 되면 나 잘리는데? 잘릴 수도 있고 기업이 망할 수도 있고 휘청할 수도 있으니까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걸로 보여지네요. 이번에 공개되는 아이폰 시리즈 기대가 상당히 많이 됩니다. 특히나 카메라가 많이 기대가 되는데 광각에도 48메가픽셀을 집어넣었고 망원에는 tetraprism을 쓰고 있어서 영상 만드는 저로서는 상당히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AI라는 마케팅 포인트도 있지만 이건 내년 초나 되어야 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불어서 아이폰에 들어가는 칩셋인 A18 칩 자체가 굉장히 고성능일 걸로 보여져요. 거의 M4 칩과 준하는 수준의 neural engine을 가지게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니까 그러한 성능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데일리 정곰이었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곰빠!